안녕하세요. 백산의관상 백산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게 눈에 흰자가 많은 관상입니다. 사람의 눈에 흰자가 많으면 어떤 운세, 어떤 운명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눈을 한번 보십시오. 눈에 흰자가 굉장히 많죠? 세 군데가 흰자가 있습니다. 이분도 그렇습니다. 보통 눈은 흰자와 검은 자로 이루어졌죠. 대개 흰자가 여기 있고 여기 있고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진처럼 흰자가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이렇게 세 군데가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을 관상용으로 하삼백안이라고 합니다. 하는 아래하자입니다. 밑에 삼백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와 반대로 위에가 흰자가 있는 사람들 있죠. 이것을 상 삼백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네 군데 흰자가 있는 것을 사백안이라고 합니다. 보통 눈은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눈에 흰자가 많은 관상, 이 사진처럼 아래 하삼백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눈에 이 흰자, 흰자가 많게 되면 어떠한 사람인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오행이라는 게 있습니다. 오행은 목화토 금수입니다. 계절로 따지면 목이 봄이고 화가 여름이고 금이 가을이고 수가 겨울입니다. 이 토는 중앙에 있어서 이 목화 금수를 잘 조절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토의 영향 때문에 여름에는 뻗어나가는 게 한계가 있죠. 초목이 뻗어나가는 또 한계가 있습니다. 이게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겨울에도 추워도 그렇게 춥지 않게끔 해주는 게 이 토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하십니다. 이 금은 색으로 비하면 흰색입니다. 흰색.
그러면 이 흰색은 숙살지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숙살지기라는 것은 가을의 쌀쌀한 기운, 만물을 죽이는 늦가을의 기운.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늦가을에는 단풍이 물들어가지고 떨어지죠. 그리고 겨울로 넘어갑니다. 이때는 혹독하죠. 그래서 살아있는 생명체도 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만물을 죽이는 늦가을의 기운이 바로 이 숙살지기입니다. 그래서 색은 흰색입니다. 그래서 눈은 해와 달에 비유를 합니다. 이런 눈이 흰자가 많게 되면 숙살지기 기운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만물을 죽이는 늦가을의 기운이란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어떤 성향이 강하냐면 욕심이 많고 관재수가 따를 수 있습니다. 이분이 범죄자이십니다. 봤을 때 흰자가 도드라지죠? 숙살지기입니다. 그래서 욕심이 많고 관재가 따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흰자가 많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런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경향이 있는 사람이 그러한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도전적이고 반항적 기질이 굉장히 강합니다. 이분이 그렇습니다. 흰자가 굉장히 많죠. 이분도. 흰자가 많은데 살기가 없으면 그나마 괜찮습니다. 이렇게 흰자가 많고 살기가 있으면 범죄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에 따라서는 겉과 속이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는 것하고 실제 그 사람의 마음하고는 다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혼운이 불길할 수 있습니다. 이혼하시는 분 중에 이런 삼백안, 숙살지기 기운을 갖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것은 이런 하삼, 하삼백안이, 이게 하삼백안이라고 그랬죠. 이런 분들 중에 예능 계통에 소질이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연예인 중에 이 삼백안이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오늘은 눈에 흰자가 많은 관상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흰자가 많은 것은 결코 좋은 관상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분들은 살아가면서 욕심이 많고 관재수가 있으니 이 점을 본인이 스스로 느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됩니다. 오늘은 눈에 흰자가 많은 관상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